김주성은 팔십 년대 후반, 구십 년대 최고의 스타였으며 당시 유일하게 유럽에 진출한 선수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에 일찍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군면제를 획득한 김주성은 팔십팔 년 아시안컵 엠브이피, 팔십구, 구십, 구십일 년 삼 년 연속으로 국제축구역사통계연맹 선정 아시아 올해의 선수, 팔십칠 년, 구십일 년 K리그 베스트 십일 등 화려한 기록과 함께 구십이 년에 독일 분데스리가 VfL 보훔에 임대로 입단합니다. 데뷔전을 가진 인터토토컵에서 결승골을 넣은 기록도 있고 특유의 긴 머리를 휘날리며 초반에 선발 기회를 받았지만 열다섯 경기 동안 승리 못하는 최하위권 보훔에서 김주성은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했고 부상으로 이탈한 후 주전에도 밀리고 팀은 강등됩니다. 이 부 리그에서 머리카락도 자르고 절치부심한 김주성은 스물한 경기 네 골을 기록하는 활약으로 어느 정도 자존심은 지켰고 팀도 승격했지만 시즌 후 임대 계약이 만료돼 K리그로 돌아오게 됩니다. 활약이 좀 아쉬웠지만 구십 년대 초반에 유일하게 유럽 기록